이 새벽에도 오신 여러분들 위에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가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구약의 마지막이 되는 말라기서 말씀을 읽었습니다. 말라기는 하나님의 천사, 나의 사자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내용을 보면 성전 재건을 할 당시에 당시 유다인들이 어떤 마음의 태도를 가지고 있었는지 이에 대한 하나님의 경고적 말씀을 하고 있는 것, 이것을 보게 됩니다. 물론 당시에 느헤미야라든지 학개라든지 스가랴든지 이분들이 함께 사역을 했었다라고 하는 것을 내용적으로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말라기서의 마무리는 메시아가 옴에 대한 말씀으로 끝을 내고 있습니다. 특별히 말라기서의 많은 반복적 부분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듣고 있는 그들에게 질문을 던지는 내용이 여섯 번 반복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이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하는도다 라고 질문을 하죠. 육 절에 보면 내 이름을 멸시하는 제사장들아, 나 만군의 여호와가 너에게 이르기를 아들은 그 아버지를 종은 그 주인을 공경하나니 내가 아버지일진데 나를 공경함이 어디 있느냐, 나를 두려워함이 어디 있느냐 라고 질문을 하죠. 세 번째 이 장 십 절에 보면 우리는 한 아버지를 가지지 아니하였느냐, 한 아버지께서 지으신 바가 아니냐, 어찌하여 우리 각 사람이 자기 형제에게 거짓을 행하여 우리 조상들의 언약을 욕되게 하느냐 질문을 하죠. 네 번째입니다. 이 장 십칠 절에 보면 너희가 말로 여호와를 괴롭게 하고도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여호와를 괴롭혀 드렸나이까 하도다. 이는 너희가 말하기를 모든 악을 행하는 자는 여호와의 눈에 좋게 보이며 그에게 기쁨이 된다 하며 또 말하기를 정의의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함이니라. 그리고 다섯 번째 질문인데 삼 장 칠 절에 보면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도 너에게로 돌아가리라 하였더니 너희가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돌아가나이까 하리라 하도다 라고 되어 있죠. 마지막이 삼 장 삼 절인데 여호와께서 이르노라 너희가 완악한 말로 나를 대적하고도 이르기를 너희가 무슨 말로 주를 대적하였나이까 하는도다. 그러니까 여기에 내용들을 보면 하나님의 갖고 있는 생각과 이 말씀을 받고 있는 유다인의 생각의 갭, 이런 차이가 있다 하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일 장의 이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 여호와 내가 너희를 사랑하는데, 그러자 주께서 언제 우리를 어떻게 사랑했습니까? 라고 이제 반문을 하게 되죠. 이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너희를 사랑한 증거를 말합니다. 에서와 야곱 형제가 있지 않았느냐? 그런데 내가 야곱을 사랑했다. 에서는 사랑하지 않았다. 그들의 살고 있는 산이 황폐하였고 산업을 광야의 이리들에게 넘겼다. 하지만 너희를 택하여 여기까지 인도해 주었다 라고 말을 합니다. 하지만 너희들은 나를 섬기지 아니했고 실제 너희들의 인생은 멋대로 살아갔다라는 말씀을 하죠. 육 절에 보면 내 이름을 멸시하는 제사장들아, 나 만군의 여호와가 너에게 이르기를 아들은 그 아버지를 종은 그 주인을 존경하나니 내가 아버지일진데 나를 공경함이 어디 있느냐? 내가 주인일진데 나를 두려워함이 어디 있느냐? 라고 하죠. 이때 너희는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이름을 멸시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주의 이름 하나님이 말씀하는 것처럼 멸시하지 않았습니다 라고 말하죠. 그때에 멸시하는 내용들을 말하죠. 칠 절에 보면 더러운 떡을 제단에 드렸다. 팔 절에 보면 눈먼 희생물을 가져왔다. 십삼 절에 보면 훔친 물건과 저는 것, 병든 것을 가져다가 나에게 주었다. 십사 절에 흠이 있는 제물을 드렸다 라고 말하죠. 무슨 말일까요? 형식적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표현을 해요. 하지만 실제 그들 내면 마음은 그러하지 못했다. 흉내는 내는데 그 마음 중심에 진정으로 하나님을 섬김, 하나님을 공경함, 이런 것은 없었다라는 것이 지금 일 장에서 말라기 선지자가 말하고 있는 거죠. 사실 성경에 보면 이런 예들은 굉장히 많아요.
대표적인 게 우리가 잘 아는 이사야 일 장에 나오는 말씀이잖아요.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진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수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숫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내 마당만 밟을 뿐이라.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말씀하고 있는 걸 보게 되죠. 무슨 말일까요? 그들이 하나님 앞에 제사하는 행위를 갖고 있지만 그들의 내면 마음은 진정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이런 부분에 미달, 이런 부분에 합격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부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약에 와서 똑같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복음서에서 책망하는 주류의 대상이 있었습니다. 누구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 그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을 책망할 때마다 접두어처럼 앞에 항상 붙이는 말이 있었죠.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요. 외식이라는 말은 어떤 말입니까? 마스크를 쓰다 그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본래의 자기와 다르게 마스크를 쓰고 위장했다, 이 말이 외식하다 이 뜻이거든요. 다시 말하면 그들이 제사해요. 하나님을 섬기는 여러 가지 일을 해요. 하지만 그들 내면에 진정한 하나님이 원하는 마음은 아니었다라는 걸 말씀하고 있죠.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까지 살아오면서 사람들을 많이 만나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그걸 느끼는 거예요. 그 마음의 중심을. 하나님이 중심을 보십니다. 근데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서 오죽이나 우리들의 마음 중심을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나와서 어떤 형식이 있어요. 찬송하고 기도하고 말씀 듣고 헌금 드리고, 당연히 형식이 중요해요. 그런데 그 형식과 함께 반드시 놓쳐서는 안 될 것이 마음을 그 형식에 꼭 담아야 한다는 것. 중언부언하는 기도가 무엇입니까? 뭐 이랬다 저랬다 그런 기도도 있겠지만은 미사여구를 통하여 좋은 말을 다 해요. 그런데 그 마음의 중심에 진정으로 하나님이 원하는 그 마음을 드리지 못하면 중언부언하는 기도가 되는 거죠. 성경에 계속해서 우리들에게 말씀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마음, 나는 중심을 본다. 그 부분을 계속 얘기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늘 하나님과 함께 신앙으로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이라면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그대로 내 모습 이대로 내어 드리는 거죠. 이게 이상해요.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다 아시는데 그 아는 거를 그대로 드리는 거를 하나님이 원하고 있다는 거예요. 다 알면 안 드려도 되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다 아는데 그 아는 그것을 그대로 드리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수없이 말하지만은 집안에 우리 강아지를 키웁니다. 이제 그 강아지가 가족이 다섯이다, 셋이다 그러면 강아지가 세 식구 다 압니다. 어? 아버지 이렇고 엄마 이렇고 아들 이렇고 딸 이렇고 그 강아지가 너무 잘 알아요. 여러분, 강아지가 이렇게 잘 아는데 여러분, 하나님이 오죽이나 잘합니까? 우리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을 받은 우리잖아요. 오죽이나 그런 걸 잘합니까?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그대로 이스라엘 백성 유다인들 출애굽해서 와가지고 하나님을 섬기고 성전 재건하고 뭐 이런 거 저런 거 하고 또 섬기고 이런 거 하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말을 하고 있는 거죠. 너희들 형식적으로 하고 있다. 하나님 앞에 제사한다고 하면서 여기 있는 그대로 얘기하는 거예요. 더러운 똑 가져오죠. 눈먼 희생제물 가져오죠. 훈춘 물건, 저는 것, 병든 것 가져다가 하나님 우리가 이렇게 잘 섬깁니다 라고 하고 있는 거죠. 그런 거 원치 않는다는 거예요. 그게 설령 없다 할지라도 진정으로 나가는 거예요. 과부의 두 렙돈을 우리 주님은 기뻐하는 거잖아요. 이것을 주님이 원한다는 걸 알고 이 새벽에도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드려져서 주님이 기꺼이 받으시고 그 안에 비어있는 마음, 그 온전한 마음 위에 하늘로 내리는 주의 은혜가 넘치는 복된 새벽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말라기 일 장의 말씀을 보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앞에 포로에서 돌아와 성전 재건도 하고 이 일 저 일을 하고 있으면서 하나님 앞에 때가 되면 예배하고 제사도 드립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와 같은 형식적 제사도 중요하지만 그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야 할 걸 말씀하고 있사오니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앞에 중심을 드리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더러운 떡을 가지고 눈먼 것 또한 훔친 것, 저는 것, 병든 것을 드리면서 우리 이렇게 하나님 섬깁니다. 착각하는 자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앞에 이 새벽 나와 기도하는 자녀들의 형편을 굽어 살펴 주옵소서. 저들의 사정을 아시고 몸이 아프고 마음이 아플 때 주의 능력으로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앞에 우리의 소원을 아뢰입니다. 하나님 앞에 열납된 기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곳에 와서 우리와 함께 해 주시고 성령의 은혜와 능력을 덧입는 복된 새벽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청년들 백령도에 갔습니다. 사역이 시작됩니다. 건강 주시고 안정케 해주시고 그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서 아이들 주의 사랑을 몸소 느끼고 체험하는 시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수해로 많은 생명을 잃고 재산을 잃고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주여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도와주시옵소서. 주의 자비와 은혜들을 저들 위에 내리워 주옵소서. 오늘도 어디에 뭘 하든지 주님과 동행하며 늘 주님 앞에 묻고 주의 도움을 받으며 살아가는 한날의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드려진 헌금이 싸우니 받아주시고 가정 위의 형편을 따라 하나님의 돕는 은혜를 풍성히 내리워 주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